슈퍼주니어 신동이 근본 채널 티저에 나왔어. 편하게 술 한잔하면서 솔직한 얘기를 풀어냈는데 팬들 입장에선 진짜 충격적일 수밖에 없었지. 이시안이 묻더라. 결혼하지 않았냐고. 순간 신동이 웃으면서 내뱉은 한마디, 이혼했다는 말이었어. 곧바로 구라임 자막이 떴지. 하지만 그 한마디가 사람들 기억에 강하게 남았어. 드립이었는지 진심이었는지 다들 헷갈렸거든. 사실 신동은 과거 강심장에서 공개 프로포즈를 했었어. 영원히 함께하자는 말까지 남겼지. 그만큼 진심 같았던 장면이었어. 양가 부모님 얘기까지 꺼내며 진지하게 말했었지. 모두가 놀랐던 그 자리, 공개 프로포즈는 아직도 회자돼. 근데 현실은 달랐어. 돌싱포맨에서 최근 연애도 끝났다고 고백했거든. 삼 년 반 만난 여자친구와도 작년에 결별했다고 밝혔어. 팬들 반응은 다양했어. 드립으로만 넘겼던 얘기가 다시 떠올랐거든. 결국 진짜 이야기 아니냐는 얘기까지 나왔어. 결국 지금 신동은 미혼이야. 화려했던 공개 프로포즈와 지금의 혼자가 묘하게 겹쳐 보이더라. 과연 앞으로는 어떤 선택을 할까? 다들 어떻게 생각해?